네, 안녕하십니까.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기자입니다. 일단 우리 종목 지금 보시면 어제 이어서 또다시 하락세를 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포착을 할 수가 있죠. 사실 이때 전고점을 기록한 날, 요때 십이월 팔일에 최고가 칠만 칠천칠백 원 요날 있죠, 여러분들. 이게 급등이 이렇게 나와줬기 때문에 이제 좀 당장의 상승세 기대하셨던 분들이 좀 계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때는 사실 여러분들 이슈로 인한 좀 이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윗꼬리를 지금 보시면 상당히 길게 달고 주가를 이렇게 누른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저는 이때 여기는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때 뭐 정부 뭐 로봇 산업으로 육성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로봇주들이 전부 다 강세를 보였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내일 이렇게는 큰 수익 못 보더라도 이 조만간 정말 기대하셔도 될 만한 그런 재료들이 등장할 거다. 그러니까 저희 주주분들 이 구간 절대로 매도로 대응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일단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일 차, 일 차 목표가 이 칠만 원 라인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또 다음 파동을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여러분들 어떤 걸 고민을 하셔야 되냐, 이 다음 파동에 대한 영역을 대응하시려면은 뉴스를 찾아봐야 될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을 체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주가라는 거는 뉴스가 뜨고 이렇게 매매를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주가 항상 추락하죠. 지금도 이때 보시면 십이월 팔일에 여기까지 급등을 해놓고 나서 지금 주가를 또 내렸어요. 이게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미 올라가면서 이 기대감이 다 어떻게 된 거예요? 선 반영이 여기에 주가에 됐기 때문에 그럼 이 다음 파동을 그려가는 데 있어서 이 뉴스가 여러분들 중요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떤 수주가 있을 것이고 어떤 알앤디 계약, 뭐 엠오유 체결 있을지가 가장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함께 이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을 부터 한번 잡아볼 테니까 여러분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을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자고 하면은 여러분들 잘 봐요. 여기서 이제 개인 투, 이제 개인 투자들이 여기에 있는 물량을 절대 여기서 발생을 하면 안 돼요. 투여해 있는 물량이. 왜냐면 여기서 맞고 그냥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이런 모습들 저희 주주분들 원하시는 게 아니죠. 저희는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인들이 투매하는 물량이 절대 여기서 발생되지 않도록, 예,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 꼭 의미 있게 여기 구간 봐주셔야 된다. 예, 두 눈 똑바로 뜨고 이제 지켜봐 주셔야 된다 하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이제 여러분들 영상, 여러분들 그 위한 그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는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백이십, 백이십 선 터치를 했고, 사실 현재 봤을 땐 여기 일단 육십일 선, 여기 있는 이평선들 다섯 개 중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이 솔직히 육십일 선이에요. 이 육십 선 기준으로 해서 이게 위냐 아래냐 요게 어느 쪽에 하고 있냐 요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근데 육십일 선 지금 위로 올라왔고 백이십일 선 지금 저항을 받긴 했지만 제가 볼 때 요거는 평생 저항 단계 있습니까? 아니죠. 예, 평, 결국엔 뚫고 올라갑니다. 예, 다만 이제 육십일 선 위로 올라온 게 저는 일단 고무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신성델타테크 표면적으로 솔직히 드러나지 혼-, 호재가 좀 나오, 이제 있으면서 결국에 주가가 이 상승을 하기 시작했고, 제가 여러분들 기대를 했던 거는 사 분기에 주가가 좀 이렇게 오르면서 내년에 오를 이천이십육 년도 오를 준비를 얘네가 이때 제대로 해놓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제대로 된 반등을 하면 좋겠다. 사실 여러분들 지금 진짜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지금 십이월 십, 십일이기 때문에 지금 뭐 한 달도 안 남은 간격인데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큰 수익 멀지 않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십이월에 일단 지금 움직임 좀 나오기 시작하면서 내년이 조금 기대가 되는 흐름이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저야 여러 종목의 차트를 오래 봐왔으니까 괜찮은데, 신성델타테크로 이제 처음 주식 입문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이게 뭐야, 뭐 이게, 이게 주가 뭐 상승을 하는 거야 마는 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기술적 지표로 보면 여러분들 연일 상승세를 솔직히 유지를 해주고 있긴 하나 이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아직 물음표이기 때문에 저희 주분들 마냥 편히 계시진 못할 것 같아요. 그쵸? 어쨌든 간에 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제 모든 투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을지, 이 구간 매도는 과연 해도 되는지, 네, 오늘 여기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그리고 이때 보시면 지금 요때 요 구간을 보시면 사실 호재 막 뜬 건 없어요. 초특급 호재가 뭐 떴날 정도로 지금 최근 주가 이렇게 오-, 상승세를 이제 계단식으로 밟고 있기 때문에, 근데 매일 뭐 이슈 확인해 보면 또 별거 아니고, 흐름 자체는 사실 지속적으로 하락세 이후에 이 기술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이런 구간에 도달을 한 상황이겠죠. 근데 이러한 부분들을 사실 캐치를 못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당연히 이 구간에서 아니 이 주가 지금 이틀 동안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하면서 걱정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 걱정을 하시다가 끝나야 되는데, 아 이건 진짜 놔줘야 될 땐가, 이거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고민하고 계신 주주님들 굉장히 많이 계세요. 예, 절대로 이 구간 매도로 대응 금지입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을 하신 분들이라도 좀 아실 텐데, 아, 이제 모르실 텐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 굉장히 심상치 않습니다. 네, 심상치 않다. 그 소리 뭐예요? 예전에 이때 신성 델타테크처럼 이제 이때 전고, 전고점 찍은 날처럼 분명히 뭐 하나 터지면서 지금 말도 안 되는 상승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반대로 그렇다고 하면 올라가야 될 종목이 도대체 지금 오르지 않고 있다라는 거는 뭐예요? 이 공간에서 오르지 못하는 이유 있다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저번 주에 상황을 확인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 요게 궁금하신 분들, 이게 왜냐면 영, 이게 영상을 제가 뭐 한 시간, 두 시간 찍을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으로 여러분들께서 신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런 이슈들 포함한 이슈, 뭐 악재, 호재, 뭐 재료들 이런 거를 포함한 여러분들 여기에 대한 자료들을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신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기에 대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호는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입니다. 네, 차트로 돌아오셔서 이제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얘가 백이십일 선, 얘가 육십, 얘 이십인데 역배열이죠. 지금 얘네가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오만 이백 원, 여러분들 여기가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네, 저항선은 우리가 어디로 봐야 될까요, 여러분들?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얘가 지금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으니까 저항대는 이때 저기 전고점 라인인 지금 팔만 원, 네, 팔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이만 오천 원 정도 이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럼 몇 퍼센트 수익이죠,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거 오십 퍼센트 수익 볼복 생각하시고 그냥 대기하시면 돼요, 사실. 그리고 뭐 엠에이씨디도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엠에이씨디가 시그널 선도 사실 돌파를 했고 이 지금 녹색선 돌파를 했는데 두 개 보시면 전부 알에스아이하고 엠에이씨디가 돌파를 한 그러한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무조건 사야 되는 자리다. 묻고 따지지도 마시고 지금 자리에서 무조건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엘리베이터로 좀 비유를 해드릴게요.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가 어떻게 하죠? 뭐 지하로 내려갈 수도 있지만 보통 여기 현관문으로 이렇게 일 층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예, 지금부터 우리 종목도 올라갑니다. 이게 어디서 멈출지 저희는 알 수가 없어요. 일단 우리 종목의 일 층 어디냐? 자, 여러분들 이거 집중해 주셔야 돼요. 오만 육천 원입니다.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이고 뭐 이 가격 차이가 사실 얼마 되진 않지만 여기까지는 뭐 최소 올라오니까 이제 단타하시는 분들 뭐 들어가시고 하시고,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까지는 무조건 올라온다라고 하는 가격이 어디냐면 여러분들 제가 저번 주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칠만 오천 원입니다. 칠만 오천 원이고요. 사실 이때 십이월 팔일에 이때 올라가게 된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잠깐의 그런 이슈로 인한 급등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주가가 내려왔기 때문에 아직 칠만 오천 원까지는 지금 오지 않은 상황이고요. 여러분들 무조건 올라갑니다. 얘가 어, 여기까지 물론 이렇게 올라오고 나서 여기서 차익 실현한 물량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주봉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상으로 올라옵니다. 네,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갈 거고 여기서 저항 맞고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또 한 번 저항 맞고 이렇게 올라가고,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여기만 사실 통과가 되면은, 여기 이 부분만 통과되면은 급등 자리입니다. 네, 요거는 제가 물론 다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지만 저는 제가 사 년 동안 주식을 공부해온 그거를 이제 베이스를 토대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저를 믿어보실 분들은 믿어주시고, 아, 영상 재밌네 하고 계실 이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영상 한번 재밌게 시청하시고 그냥 가셔도 됩니다.
영상도 영상이지만 제가 실시간 대응을 정말 기가 막히게 도와드리기 때문에 제가 위에 개인 번호를 띄워드리면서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으로 신성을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여기에 대한 전략 같은 걸, 전략 같은 걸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저희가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인데요. 또 하나가 있는데 지금 잔고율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신용잔고율인데 이게 보통 신용잔고율이 떨어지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예, 조만간 그러니까 이제 상승 펌핑 나오는 가능성 매우 높겠죠. 여기 보시면 신용잔고가 이렇게 내려가고 나서 이제 펌핑 폭등이 나왔죠. 예, 그리고 신용잔고가 어떻게 됐습니까? 신용잔고율이 좀 떨어지고 다시 다니까 주가 상승이 다시 한번 이렇게 나왔고 이 잔고율이 늘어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주가는 또 이렇게 하락하는 상황입니다. 예, 여기도 보시게 되면 신용잔고 이렇게 지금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주가 올라갔다가 신용잔고 어떻게 됐어요? 또 주가 떨어집니다. 이게 사니까 사실 그러니까 반대 상관관계를 가졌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 신용잔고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무엇을 뜻해요? 이 빚을 낸 개인 투자들이 투자를 한다라는 건데 지금 우리의 신성 델타테크가 각종 나라에서 특허를 승인받고 있고 엄청난 모멘텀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불구하고 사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 주가가 왜 이렇게 급등이 안 나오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그만큼 얘네가 좋은 거를, 우리 종목이 좋은 거를 이 개인 투자들이 알기 때문에 신용까지, 신용까지 써가면서 우리 종목에 접근을 한다라는 건데 이 신용까지 써가면서 접근을 하니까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새 이제 신용 물량이 약간 올라가면 던지겠다라는 단타 물량이겠죠. 그러니까 이 세력 입장에서 요거를 생각을 하면은 어떻게 해석하냐면 악성 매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악성 매물로 해석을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이 소화가 되고 나서 주가가 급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요걸, 요거기 때문에 네, 오늘 지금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주가가 상승하는 요런 구간이 있죠. 저희는 팔 겁니다. 그리고 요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이 있죠. 여기서 살 겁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의구심을 가지시죠. 아니, 최기자 주식 잘하는 거 맞아? 올라갈 때 사고 내려갈 때 팔고 보통 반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저희 주주분들 요거를 깊게 생각해보시면 요게 돈을 가장 잘 벌 수 있는 최상의 방법입니다. 왜냐면 저는 지금 사 년간 여러분들 어때요? 쉴 틈 없이 차트만 보면서 주식을 공부를 해, 했는데 그러면 어떻겠어요? 당연히 뭐 매매부터 시작해서 기법, 흐름 다 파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 이러한 흐름 저희한테 정말 큰 수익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주가가 상승할 때 어떤 종목이든 간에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 종목도 신성 델타테크도 이렇게 움직일 거지만 정말 완벽한 차트 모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우리 신성 델타테크가 삼성전자처럼 보여, 이제 나타난다, 흐름이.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삼성전자 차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N자형 상승으로 이렇게 N자형 파동을 일정하게 그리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죠. 저희도 이렇게 갈 거고, 그러면 어때요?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저희는 저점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고점 매도를 합니다. 요거를 무한 루트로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수익 극대화가 자연스럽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요거를 익숙해지셔야 돼요. 요런 매매 사실 익숙해지시면 남들이랑 차원이 다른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을 텐데, 사실 요러한 기법이나 흐름, 이제 조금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그렇게 같이 도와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번호는 위에 띄워드렸어요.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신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첫 번째는 대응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매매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두 번째는 뭐냐, 분석법에 대해서 보내드릴 건데, 이제 다른 종목을 포함한 플러스 다른 종목, 왜냐면 여러분들 이 신성 델타테크로만 매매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 이제 다음으로는 자료들, 그러니까 이제 뭐 미공개된, 미공개된 뭐 이슈나 그런 재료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고, 솔직히 삼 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요거 전부 다 실시간 대응이라는 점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중요한 부분들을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아, 요걸로도 충분히 알아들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안 주셔도 되죠. 왜냐면 혼자서 대응이 가능하시니까. 대신에 채널 구독이랑 영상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을 제작하는 거니까 요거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채널 스크롤 조금만 내리셔서 채널 이름 옆에 구독 버튼 그리고 엄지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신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으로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저희 주분들 한 분 한 분께 솔직히 보내드리고 싶지만 단체 문자로 전송을 해드립니다. 왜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냐? 워낙 많습니다, 인원이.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만 단체 문자로 보내드린다는 점 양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요런 경우가 생겨요. 답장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답장 웬만하면 받지 않고 있습니다. 뭐 정말 필요하신 말씀, 아니면 뭐 수익이나 수익성 인증, 아니면 뭐 질문 요런 거 이외에는 받지 않도록 하겠고요. 이게 또 누락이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답장해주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라도 이제 요런 문자 보내지 마세요. 요거 제가 다 차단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 바코드 찍힌 선물, 뭐 기프티콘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저 일절 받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영상 찍는 거 여러분들 저 대가 바라고 찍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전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데, 선물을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대가를 바라고 영상을 찍게 되기 때문에, 왜냐면 선물이 또 기-, 받으면 기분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일절 받지 않고 있어요. 이거 보내셔도 다 보내, 다시 이제 돌려드리니까 선물 보내지 마시고, 제가 저희 주분들께 원하는 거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이거 딱 두 개니까 요런 거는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리고 간혹 가다가 여러분들 요런 문자도 보내주세요. 어떤 문자냐면, 주식을 잘하시면은 사실 최 기자님 혼자서 매매하셔가지고 혼자서 수익 보셔도 되는 거 아니냐, 왜 굳이 남들한테 뭐 영상 이렇게 찍어가면서 무료로 공유를 해주시냐 라고들 옵니다. 문자가 종종. 예, 이 질문에 오늘 영상에서 답변을 좀 해드리자면, 당연히 주식을 저도 처음 접했을 때가 있겠죠, 여러분들. 저도 영에서 여러분들처럼 시작을 했다라는 건데, 이게 땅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니까 멘탈이 너무 깨져요. 멘탈이 너무 깨져서 이게 수익이 도저히 안 나니까 아 진짜 나랑은 안 맞는 것 같다, 이거 때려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던 찰나에 저한테 도움을 주셨던 분들이 계셔서 제가 요분들 덕분 다시 일어나서 지금의 이 자리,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데, 이 자리 여러분들 어떤 자리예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이렇게 분석도 하고 알고 있는 이런 노하우도 공유를 해드리고 하는 건데, 이 사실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 자리까지 오게 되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언제 생각이 나겠습니까? 이 주식을 처음 접했던 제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지금 저희 주주분들의 모습을 보고 아 그러면 나도 도움을 상당히 많이 받았으니까 우리 주주분들한테 도움을 드려서 이분들이 혼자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다. 딱 요 생각 하나로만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영상을 찍으면서 공유를 해드리고 하는 겁니다. 네, 벌써 사 년 전이고요. 솔직히 작년까지만 해도 이 사람 저 사람 도움 정말 많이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부담 없이 신성이라고 위 번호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주식이라는 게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 상승만 있습니까? 아니죠. 이 상승만 있었으면 개나 소나 다 주식으로 돈을 벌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정말 대응하는 것도 어렵고 리스크를 감당하는 것도 어렵고 심지어 플러스로 우리 주식 경우의 수 상당히 많기 때문에 솔직히 주식을 혼자 하시기보다는 여러 사람의 정보를 머릿속에 입력해 가시면서 주식 공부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너무 가지지 마시고 아무 때나 새벽, 아침, 저녁 다 상관없으니까 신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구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플러스로 네 번째 이제 최기자만의 분석 방법 노하우들까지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요거 하나는 명심해 주셔야 돼요. 주식은 손실 있어도 돼요? 뭐 있을 수는 있죠. 근데 손실만 없어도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식에 있어서 가장 궁극적으로 중요한 거는 뭐다? 리스크 관리 전략입니다. 이제 저는 포지션 사이즈 설정 전략을 통해서 투자 베팅 규모를 통제하고 예상치 못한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도 이제 정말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저희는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단계별 플랜을 사전에 마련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주주분님께 도움을 드리면서도 아직 저 역시도 수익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거 다 사전에 마련을 한다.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 이제 뭐 지금은 아니지만 저도 주식을 한참 이제 시작할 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일 일상이 마이너스라 했죠. 수익을 거의 못 봤던 것 같은데 왜냐하면 알려주는 분이 안 계시니까요. 이 주식 뭐 책으로 사실 백날 첫날 공부해도 눈에 안 들어요. 책으로 공부하라는 분들 계셨는데 저는 이게 저도 마스터를 했죠. 네, 책을 다 읽어보고 진짜 계속 몇 회고 몇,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실시간으로 타점 잡는 거를 여기에 적용을 시켜봤는데 절대 불가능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실시간 타점 접는 걸 먼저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책으로 넘어가시면 책에 있는 내용들이 눈에 들어오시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을 하셔가지고 네, 실시간 대응은 위에 번호로 보내주셔야 돼요. 왜냐면 영상으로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뭔가 이슈다, 이슈가 있을 때 아니면 아, 여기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하고서 영상을 찍, 찍고 있긴 하지만 실시간으로 정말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 먼저 이렇게 하시려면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제 지금까지 주식을 공부해오고 분석해온 덕분에 여러분에게 굉장히 좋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릴 수 있었던 건데 여기서 언급한 리스크 관리 전략 요거 있죠. 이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실시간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께 굉장히 큰 도움이 되니까 요거 체크하셔서 빠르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제 요거 이외에도 여러분들 제 의견이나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신성이라고 두 글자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으로 여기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해서 답변해드리고 여기에 대해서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신성 델타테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 훨씬 더 퀄리티 좋은 영상, 우리 종목으로 수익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다음번 영상도 시청을 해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